됐어요?
네.
오스카입니다. 아, 여러분 그걸 걱정합니다. 내일 상 탈 게 걱정이에요. 너희는 아무 걱정이 없거든요. 한번 내일 전화 현서 전화 와가지고요. 선생님 다 맞았어요. 아, 그래? 살지 않네요. 오케이, 다 계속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요. 엄마, 동생이랑 비교하지 마가 되겠습니다. 갈게요. 그러니까 막 라이벌 관계는요 되게 흔하다니까. 특히나 어떤 아이들이요.
의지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험 중에 하나가 그런 아이들의 위험이 뭐냐면 둘이 뭐 하는 거예요? 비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봐봐, 항상 형들은 뭘 찾기 때문에 경쟁 우위, 그런 요거 좀 기억하시고 했어요. 그 다음에 바로 그 쟁점은 이제 나오죠. 문제가 뭐냐면 얼마나 빠른가가 아니고 뭐예요?
누가.
그렇죠. 한 아이가 뭐 이게 아니고 뭐다. 피니시, 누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냐고요. 비교한다고요. 또 하나, 또 예시가 바로 뭐예요?
스케이트보드.
키가 큰 걸 말하는 거죠. <laughs> 자, 얼마나 큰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가 뭐 가장 큰가에 흥미가 있다고요. 아이들은 체계적으로 봐봐. 자기 자신을 누구랑 비교하냐면 동료들과 비교하죠. 뭐예요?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능력부터 뭐까지요? 친구 수, 그죠? 팔로워 수까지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뭐하다? 센서티브하다. 이거 sensible로 바꾸면 안 된다고요. 센서티브는 민감한 거고 sensible은 똑똑한이라는 뜻이에요. 되게 민감해. 뭐에 민감해요? 실패에 민감하다니까. 가족 내에서 막 이야기하는 실패 되게 민감해. 되게 싫어한단 말이야. 됐죠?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부모들이 뭘 원하면, 약간의 평범 원하면 그럼 당연히 뭐 해야 됩니까? 비교하는 말들을 뭐 해야 돼? 안 해야 된다고요. 지키는 건 안 하는 거예요. 안 해야 되는 거야. 됐나요? 그래서 over는 뭐랑 같은 뜻이라고요?
네.
than하고 똑같은 뜻이라고요. 또 다른 누구보다 한 아이를 뭐 선호하는 그런 멘트 하지 마세요. 이러한 그 원리를 뭐 위반하는 건 set up 뭐 하는 거야?
더 큰
더 큰 라이벌을 만드는 거야. Set up 만들다, 구성하다가 되는 거니까. 됐습니까? 그러니까 비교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애들이 뭐 하면?
의지가 강하다.
그렇지. 그러면 항상 경쟁 우위를 따지는 아이들은 되지.
네.
경쟁 우위 이거 쓸 수 있어야 된다고요.
네.
Competitive advantage. 이거 되게 창피한 거야. 영상 올라갈 거 아니야. 내가 발음을 competitive 하면 되게 이상하지만 너희를 위해서는 더 아무것도 할 수 있어요. 경쟁 우위 쓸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센서티브가 뜻이 뭐라고요?
예민한.
그렇죠. 예민한, 민감한. Sensible 쓰면 안 돼요. 아니요. 센서티브가 맞아요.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닌 걸 말하면 안 돼요. 다음입니다. 두 번째 건 이거예요. 보이지 않는 규칙이요. 몽크 하죠. 몽크.
네.
오케이, 됐습니다. <laughs> 몽크요, 몽크.
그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아야, 같은 거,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자, 자, 자. 성인이요, 성인. 야, 너 목소리 너무 컸어. 성인이요, 성인. 성인이 지금 뭐예요? 애들과 명상을 해.
네.
근데 뭐 갑자기 고양이가 지나가잖아.
고양이.
고양이를 이렇게 너무 뭐 하는 거야? 지금 산만하게 만들고 막 나 지금 막 뭐가 올 뻔했어 지금.
네. 극락세 갈
그거 극락세요? 아무튼 극락으로 갈 뻔했어요 지금. 좀 이상한데 아무튼 갈 뻔했는데 그 순간에 누가 돌아다니는 거야?
고양이.
고양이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다 막 되게 뭐 산만해졌죠. 그래가지고 고양이를 뭐 해?
묶어요.
묶어요. 그 다음에 하더라. 근데 이게 하나의 뭐처럼 되더라?
의식.
그 의식, 그렇죠. 그런데 그 고양이가 뭐 해버린 거야?
죽어요.
죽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니? 라고 했다고요.
네.
이걸 바로 뭐라고 한다고요?
보이지 않는.
그렇지. 보이지 않는 이거 되게 중요한 건 어디다? 요 마지막이다라는 거잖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부터 할 거야. 물음표 뒤에 나오는 거야. 물음표 뒤에 어떻게 그거 그들은요 뭐 없이 고양이를 폴에 그러니까 물음표 두 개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이야기가 what I call 내가 뭐라고 부르는 거 보이지 않는 규칙이라고 부르는 것을 묘사하고 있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들은요, 이 보이지 않는 규칙이라는 것들은 습관이고 행동인데요. 뭘 가지고 있냐면 불필요하게 뭐 된 거예요, 지금이요? rigidify 하면 굳어진 거예요. 됐나요? 뭘로요? 규칙으로요. 여기 진짜 중요해. 잘 봐. 쓰여진 성문화된 규칙이라는 건 변화에 저항해 하죠.
해요.
변화를 하기 싫까 변화가 싫다니까. 그런데 보이지 않는 건 훨씬 더 뭐하다? 뭐하다? 훨씬 더 완고하다. 더 안 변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네.
됐어요? 그래서 그들은 뭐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됐습니까? 안 보이면서 바뀌는 걸 극도로 싫어한다고. 시안이 알겠니? 김시안 할 수 있어. 오케이, 됐습니까? 이거예요. 이거 야, 이거 쓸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서 그 서술형이 한번 나왔던 게 뭐였냐면 여기가 나왔었어요. 여기에 they부터 여기에 있는 everyone까지가 나왔었어요. 이게 나왔었어요. 되나요? 자, 그들은 됐습니까? 고양이에 의해서 방해를 받았는데 그 고양이는 뭐예요? 그 사원을 막 돌아다녔어. 뭐 하면서? 야옹거리면서 혹은 뭐 주변 사람을 괴롭히면서. 됐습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왜 터지는 거예요?
내심 기대하고 있는 거죠. 네, 쓰여진 규칙도 저항할 수 있는데
무조건 저항하죠. 변화 싫어한다니까? 그런데 보이지 않는 건 더 싫어한다고요. 둘 다 싫어해, 변화는. 둘 다 변화 싫어합니다. 됐습니까? 돼요?
네.
해석 나 따로 안 해도 되죠? 이 정도는?
네.
그래서 왜 그걸 해보여? 예, 이러고 있어요. 기분 좋네요. 자, 볼게요. 뉴스에서 중요한 건 바로 뭐다? 리드. 이거는요, 내용은 하나도 어렵지 않은데 무슨 피라미드요?
역피라미드.
영어로 뭐예요?
Inverted.
그거죠. 그겁니다. 그거예요. 여기에 보면 그래서 중요도는 앞 내려갈수록 뭐 하는 거야? 중요도는 이거예요.
감소.
자, 오더 뜻이 뭐라고요?
순서.
순서. 됐습니까? 중요도의 뭐 감소하는 순서입니다.
자, 감소한다. 그 다음에 inverted pyramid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서술형이 아니고 그냥 할게요. 요거 바꾸라고 할 수 있어요. No matter what. 뭘로 바꾸면 돼요?
Whatever.
Whatever. 그렇죠. 그 독자의 과연 뭐 이게 독자의 주의력 기간이 뭐든지 간에 그 역 피라미드는 뭐 해버린다?
최대한.
최대한. 당연히 뭘 최대해요? 그녀 정보를 최대하겠죠.
정보.
아무리 집중력이 없더라도 처음엔 무조건 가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뭐 한다? 최대화한다. 그 다음에 시아나, pay off 뜻이 뭐예요? 12시간밖에 안 나와. 12시간, 3, 18시간밖에 안 나와요. 자, 홍아가 pay off 뜻이 뭐예요?
결과?
뭐예요?
결과.
이렇게 결과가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드라마틱한 결과예요. 근데 이런 것들은 좋아 안 좋아? 뉴스에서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뉴스는 무조건 어디가 제일 중요하다?
처음.
처음 바로 뭐? 리드가 된다는 거야.
네.
그쪽 기억하면 됩니다.
선생님, top이랑 lead랑은 똑같은 거예요?
어, 같은 거야. 제일 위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주세요.
네.
다음, 자, 스키너 박스는 시험에서 안 나올 수가 없다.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지칭 추론이요. 나오면 내일 100%예요. 100%입니다. 예전에 그런 적이 있어요. 선생님이 100%라고 한 다음에 안 나오면 내가 장을 지신다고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게 나왔죠. 그래서 그 친구는 내가 그 다음에 시간에 가스레인지와 간장을 가지고 와서 뭐 끓는 간장에 손을 집어넣었어요. 손가락이 까맸죠. 한 2주 동안 냄새 나더라고요. 나랑 합니다.
싫어요.
나랑 할게요.
아니요.
나랑 합시다. 좋아요. 장질입니다. 무조건 나와요. 뭐요? 지칭 추론이요. 볼게요.
화장 안 입었어요?
안 입었어요. 아, 이렇게 막 이렇게 했지.
아.
씨, 하면 죽죠 사람이요. 그럼 난 신고받죠. 그 아빠가 경찰이셨거든요. 자, 볼게요. <laughs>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바로 그 하나의 it입니다. 바로 어디 썼나요? 어디? 자, 볼게요. 이게 제일 중요해. 여기 보여 이거 it?
네.
이 it은 쥐예요, 막대기예요?
G.
쥐라고요. 쥐라고요. 이거 쥐예요. 그럼 막대기를 말하는 게 답이 될 거라고요.
네.
잡았지? 이거 잘 기억하세요. 오케이? 요게 쥐인 것만 기억하면 돼요. 쥐다. 알고 있죠? 이거 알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서술형 아주 단골 문제예요. 요게 아니면 요게 나오죠. 매우 단골 문제. 여기부터 여기까지. 단골 중에.
근데 저걸 어떻게 다 외워요?
외워요. 왜 못 외워요? 이거 되게 쉬운데요? 되게 이거 나왔, 무조건 나왔어요. 동암고 나왔었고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와요. 외우세요. 못 외울 것 같으면 외우세요. 그냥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자, 구조 보면 여기 compare라고 뒤에 뭐 쓰는 거야? 여기에 with 쓰고요.
이게
이게 A랑 B 사이가 되는 거야. A랑 B를 뭐 하다?
이거요.
비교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무조건 외우세요. 외우세요. 꼭 외우세요. 그 다음에 요거.
하고 accidentally 뜻이 뭐예요?
네?
우연히.
우연히.
이거는요? 의도적으로. 됐습니까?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서 it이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it은요? 그렇죠. 버 이런 것들이 나온 거죠. 답이 그래서 보통 이거 아니면 둘 중에 하나예요. 잡았습니까? 오케이. 요거 다 뭐라고 생각해요? 이거 쥐예요. 아, 쥐예요. 쥐예요. 음식 쥐예요. 음식이 보여준 쥐예요. 쥐예요. 됐습니까? 좋습니다. 됐죠? 이거 정리됐죠?
네.
다음이요. 자, 내가 그 이름으로 된다. 그러니까 정확히 이름을 딱 정하고 나니까 뭐가 생기더라?
가능성.
그렇죠. 뭔가 가능성이 보이더라. 첫 번째 예시가 바로 뭐였어?
어?
응? 친구야, 뭐라고?
1차 세계대전.
그건 마지막이잖아. 홍화가 흑백 사진이었어요.
아, 흑백, 흑백.
두 번째는 뭐였어요?
세계대전.
세계대전이었다고 얘기해요. 자, 볼게요, 이거. 이거는 문법도 되게 중요해서 문법을 되게 강조했던 문제였고요. 다시 한번 보면 되겠어요. 자, 일단 첫 번째 이제 뭐 사진이라는 게 뭐가 없을 때
색이
색, 뭐 살아있는 색이 무슨 색이에요? 그냥 컬러가 없던 그때로 가보자고요. 그때는요, 당연히 사진을 전부 다 그냥 사진이라고 했어. 뭐라기보다는요? 흑백이라기보다는. 그런데 만약에 색깔이 존재하지 않은 가능성이 이 뭐예요, 지금? 어떤 걸 넣기가 불필요한 거예요, 지금이요? 흑백이라는 형용사를 뭐 삽입하는 게 불필요해요. 그래서 됐습니까? 오케이. 가정해 봅시다. 뭐라고 가정해봐요? 이거 한번 넣어보자고요. 뭐 전에? 색깔이 존재하기 전에 한번 넣어보자고 일단. 그러면 그때 아, 어, 뭐야? 그럼 갑자기 뭐야? 그 현실을 뭐 하게 됩니까? 요거예요. 하이라이트 밑줄 그어줘. 강조함으로써 아, 우리는 뭘 알게 됩니까? 한계를 알게 돼. 아, 색깔이 흑이랑 백밖에 없구나. 한계를 인식한 다음에 open our minds, 우리의 마음을 열게 된다고요. 새로운 가능성과 잠재적 기회에 마음을 열어주는 거죠. 이렇게 아, 다른 색깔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된다고요. 좋습니까? 오케이. 그래가지고 두 번째가 바로 뭡니까? 1차 세계대전이요. 어법 잘 봐. 요건 원래 2차 세계대전이 뭐 하기 전에 이거 오직 뭐 한 후에 2차가 발발한 후에만 이 이름을 받은 거죠. 오케이? 원래는 이거 아니었다는 거죠. 원래는 뭐였어요? 그냥 아, 전쟁을 끝내는 전쟁 혹은 뭐야 뭐 그레이트 워 이렇게 했다고요. 요거였는데 만약에 아니 만약에 뭔 말하면 어떨까? 만약에 우리가 그걸 1차 세계대전이라고 부른다면 어떨까? 1918년에 그러면 그러한 야, 라벨은 내가 뭐랑 똑같은 말이라고 했어요?
네.
Name 그러한 이름은요. 뭐 가능성을 만들어내죠. 뭐 할 가능성? 아, 몇 개가 있겠구나. 두 번째 전 세계적인 갈등의 가능성이 a greater reality is 뭐하는 거죠? 지금 더 커다란 현실로 만들어지겠구나. 그 된다고요. 아, 1차라고 붙는 순간 뭐가 있을 수 있겠다? 2차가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뭐하게 그것들은 명확하게 뭐 확인했을 때 그 문제를 정확히 인식하게 된답니다. 됐습니까? 여기서 이거 뜻이 뭐야? 이거 하면 명백하게 그것들을 뭐 한다?
명확하게.
확인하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름을 딱 붙여주면 한계가 보이고 가능성을 발견하게 된다. 홍화가 다시 한번 이름을 붙이면
한계가 발생한다.
다음에
명시적으로.
한계를 알게 되고 을 알게 된다.
아, 새로운 가능성.
이렇게 되면 됐습니까? 봐야 돼요. 킹시야, 어디서 갖고 왔어야죠. 이게 뭐 하는 거야, 아가야. 아. 문법 잘 보세요. 이따 문제 풀어보겠지만 한번 정리하겠지만. 다음입니다. 다음은 요거예요. 빠른 결정 엮기예요. 자, 빠른 결정은 물론 좋겠지. 그런데 여기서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그거예요. 봐봐. 그럼 여기서 그 시니어 뭐 알아요? 그 지금
펄슨.
틀렸어요. 그러니까 밥 칼슨은 여기서 주가 되는 사람이고 회사의 임원들이 두 가지 결정을 고민해서 하나는 뭐?
해고.
해고, 두 번째는 뭐?
임금.
그렇지. 그런데 이 직원들이 받아들였지. 이유가 뭐야?
충분히.
그렇지. 모든 걸 다 천천히 다 검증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빠른 결정 좋아 안 좋아?
안
안 좋아. 빠른 결정을 하지 않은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밥 칼슨 되는 거죠. 됐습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봤더니 자, 요게 이제 주제가 되는 거니까. 그죠? 오케이. 뭘 수행하다? 인내를 수행했다. 인내를 가졌답니다. 요거 내가 지금 보면 알겠지만 전부 다 밑줄 그어놓은 것들 봐야 돼요. 맨날 모르는 거. 자, 홍화가 superficial 뜻이 뭐예요?
피상적.
피상적인 건 뭐만 보는 거야?
겉만.
그렇지. 겉 수박 뭐 핥기?
겉핥기.
겉핥기. 그렇지. 이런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안 좋은 거지. 됐습니까? 진짜 중요한 건 바로 뭐야? 이 underlying 한 거야. 그 뜻이 뭐야? underlying 하면 근본적인.
근본적.
너 왜 이렇게 입이 오늘 안 떨어져요? 뭔가 네 교과서가 없으니까 막 미치겠죠. 지금 뭐가 안 되는 거 같고. 김시양! 자, 볼게요. 다음. Layoff가 뭐예요?
해고.
해고. 그다음에 salary reduction은 뭐예요? 임금의 삭감. 자, call for 뜻이 뭐예요? 요구하다. 투표를 요구하거나 막 압박을 하기 쉬워요. 그런데 법 펄슨이 팀이 함께 모여서 뭐 하겠습니까? 모든 문제를 다 검증하게 했죠. 검증이란 말 자체가 천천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그 팀은 당연히 월급 삭감에 동의했습니다. 이거 내가 뭐라고 했어?
분사구.
그러니까 뭐 앞에 뭐 붙이라고 했어요?
B.
아니, 그러니까 접속사 뭐 붙이라고 했을 때?
As.
그러니까 내 써놓은 거 뭐였어? 그 맞는데 써놓은 거 뭐였어?
Because.
Because를 봐야 돼, 바로. 알았기 때문에. 아, 뭐예요? 하, 그들은 되게 최선에서 그들은 뭐 했구나? 철저하게 검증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동의했다는 거예요.
쌤.
근데 질문하세요.
근데 examine이랑 아, examine이랑 explore 둘 다 해도 돼요?
Examine.
그러니까 주관식 나오면?
우선 가능합니다. 왜냐면 둘 탐구하는 거 가능해요. 검증, 탐구 둘 다 가능합니다. 돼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런 건 좋아요.
됐죠? 오케이 하는 거. <laughs> 시연아, 처음 보는 느낌 가지지 마세요. 다 이미 머릿속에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떻게 교과서를 안 가져와요? 옛날 우리 선생님 때 선생님, 라떼 선생님께서 전쟁에 뭘 안 가져가는 거라고 했습니까?
총, 총.
그렇죠. 지금도 통용되는 말이에요. 전쟁에 총을 안 가지고 왔어요. 보이는 것 이 끝이야. 제발 뭐 좀 찾지 마.
숨겨진 똥크.
그렇죠. 이거 보이죠? 이 그림 보여요? 오케이. 보이죠?
네.
그냥 이 뭐 하늘이 있고 바다가 있고 한 사람이 지금 뒤를 보여주고 있는 거 됐습니까?
아, 네.
오케이. 이 그림 뭐가 보이냐 했더니 뭐가 보여? 뭐지? 뭐지? 이렇게 했더니 선생님이 뭐라고 갑자기 아! 라고 했죠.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를 봐. 하늘이 있고 바다 있고 뭐 있잖아. 사람이 있잖아. 이거 뭐예요? 보이는 거 뭐야? 뭐 하지 마. 제발 뭐 하지 마. 제발 뭐 하지 마. 제발 고기로 되어 있는 게 있나?
생각하지 마.
라고 보지 말라. 그래서 이 마지막 문장에 뭐가 나와요? 서술형이야.
서술형.
네. Sleep부터 여기까지. 이진쌤 내셨죠? 이거요.
아, 이거 보내주고 싶다, 이진쌤한테.
움찔하셨죠 지금이요? 막 헛! 하셨죠?
아, 진짜 좋아하겠다, 이런 거.
소름 돋았죠?
그러니까.
꼭 보여주세요. 이진쌤! 내셨잖아요? 냈으면 보여드려.
근데 막 저거 빈칸 뚫어놓고 이렇게 들어갈 A, B 이렇게 쓸 것 같지 않아요?
어순배열. 아니, 어순배열. 이건 어순배열이에요. 네, 어순배열.
어순배요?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놓고 이렇게 잘라놓은 다음에 어순배열하는 거야.
아, 아,
내셨죠? 소름 돋았죠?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보면은 지금 막 어떤 이 수업에 예술 교수님이 뭐 했냐면 보여줘요. 몽크 보여주죠? 그 다음에 뭐가 보여라고 했더니 아, 그 어두운 뭐 강당이 조용해졌습니다. 우리는 보고 또 봤고 생각하고 또 생각했어요. 뭐만큼 가능한 한 뭐 열심히 봤다고요. 뭐 하려고요? Unearth 뜻이 뭐라고요?
드러내다.
그걸 드러내는 거잖아. Hidden 뭔가 숨겨진 의미가 있나? 그런데 뭐 아무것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냥 뭘 놓쳤음에 틀림없다. 뭐예요? 극적인 exasperation 뜻이 뭐예요?
격,
격분. 그렇지. 격분해가지고요. 그녀가 뭐 자기 질문에 답을 했죠. 그냥 이거 뭐 몽크 그림이잖아. blah blah잖아. 그냥 있는 그대로인 거잖아.
응.
그래서 여기 볼게요. So as not to, so as to 뜻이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우리를 뭐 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선입견을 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녀는 그냥 뭐 없이 그 아티스트나 타이틀을 뭐 드러내지 않고서 그냥 질문했던 거예요.
선입견.
실제로 그건 바로 이 작품이었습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너의 세상을 더 잘 이해하려면 주제문이기도 하고 어려운 문장이기도 하니까 서술형이 거의 100%란 말이에요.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날 믿어요, 시안아.
네.
믿어요. 볼게요.
근데 unearth랑 uncover이랑 같은 거 맞아요?
네. 어, 네, 가능합니다. 드러내는 거니까 다 가능해요. 드러내는 게 다 가능합니다. 의식적으로 뭐 하세요? 인정하세요. 원이 네가 실제로 보고 있는 걸 그대로, 그대로 인정하라고요. 뭐 하기보다는 제발 뭐 하지 마. 추측하지 말라고요. 네가 be supposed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보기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걸 추측하지 말고요. 그냥 그대로 인정하세요. 이거 나와요. 오승현 쌤. 우리 저번에 연락했잖아요.
진짜요?
구라예요. 저기요. <laughs> 아니다. 구라예요. 연락하고 싶어요. 비즈니스 쌤, 오승현 쌤은 한번 왜냐면 그녀에서 가장 열정 있는 쌤이기 때문에 한번 하고 싶습니다. 그나마 선생님인 것 같아요. 선생님인 것 같아서. 저 월급 루팡에 그 쌤 빼고요. 필명 언급 안 했습니다. 그냥 그 쌤 빼고요. 월급 루팡 쌤 빼고. 누가 해결하지? 바로 누구예요?
제3.
3자. 자, 봐봐. 나랑 시안이가 싸워요. 그죠? 난 뭐가 싫어?
외부.
난 뭐 했으니까 지금?
추워요.
그렇죠. 나이 들었다고 해서 고맙습니다. 난 지금 추우니까 외풍이 싫어. 너는 뭐 하고 싶어 지금?
바람 쐬고.
그런 신선한 공기가 쐬고 싶은 거예요. 난간이에요 혹시? 어씨, 다 있어요? 뭐 진짜 좀 해줄래요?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아? 삽입도 있는데 여기? 삽입 안 해?
카.
삽입도 있어요.
아니야.
삽입도 있어요.
있냐고.
민서가 영어로 어떻게 말해?
어? 얼음 먹어야겠다.
아니. 뭐라고 할까?
자,
Solve this problem.
그래서 외풍하고 신선한 공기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갑자기 누가 등장해? 승아가 등장하죠. 그래서 갑자기 뭐 옆방에 있는 문을 활짝 열어버리는 거야. 그럼 뭐도 없고 외풍은 없는데 뭔 들어와?
외풍도 시원한 공기.
자, 포인트는 이 사람은 뭘 볼 줄 아니까.
근본.
그렇지. 근본적인 이해관계를 알고 있으니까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
네.
이겁니다. 자, 요거는 좀 길기 때문에 이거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일단 처음은요, 문법이 가능해요. Quarreling 뜻이 뭐예요? 무슨 싸움하는 거야? 나랑 생각 말싸움하고 있는 거잖아요.
말싸움.
그 다음에 자, 이거 closed, 이거 문을 닫히는 거니까 이런 다 보면 돼요. 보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뭐요? 그 봐봐. 그 당사자들의 문제는요. 마치 뭐인 것처럼 보이냐면 뭐예요? 뭐의 입장의 충돌이에요. 내 입장과 너의 입장. 오케이? 나는 열고 싶고 넌 닫고 싶어. 이런 거죠. 그래서 그들은 자연스럽게 당연히 입장에 관해서만 이야기하는 거야. 오케이. 난 열어. 아, 넌 닫아. 이런 거라고. 뭐에 도달하죠?
막다른.
여기서 막다른 길에 도달한다라는 건 뭐가 안 나온다?
답이 안
답이 안 나온다는 거야. 이 밑줄 친 거의 함축적 의미를 말하세요. 답이 없다. 절대로 해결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죠. 그럴 때 갑자기 승아가 나오죠.
그다음에 그녀가 만약에 그녀가 오직 똑같은 그 사람의 뭐에만 포지션 입장에만 초점 맞췄다면 해결책 만들 수 없었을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근데 그 입장이라는 건 창문을 열어 닫어 이것만 이게 입장이란 말이야. 그런데 근본적인 이해관계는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대신에 그녀는 뭘 봤습니까? 이거예요. 뭐는 있고 이건 있고 이건 없고 이런 근본적인 걸 이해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됐습니까?
공기. 네.
그랬다. 자, 성공은 성공자. 자, 랜섬 월드가 먼저예요? 포드가 먼저예요?
랜섬 Assembly.
랜섬 월드가 뭐 만들어냈어요? 그렇죠. Assembly line. 그 다음에 포드가 뭐요? 그렇죠. 컨베이어 벨트요. 좋습니다. 좋아요. 그게 나와가지고 마지막에 went through the roof 뜻이 뭐라고 이거요?
생산 속도가 빨라져.
그렇죠. 미쳐버렸다. 지붕을 뚫어버렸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생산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herald 이거 내가 빈칸 나왔다고 했던 거 기억나네요. Herald요. 선구자. 선구자. 맞습니까? 그래서 봐봐. 이야기가 말하고 싶은 교훈은 뭐냐면 좋은 진보는 보통 좋은 진보에 뭐가 된다? 선구자가 된다. 그러니까 선생님 내 밑에서 배운 홍현서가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좋은 선생님이 되는 거잖아요. 왜? 좋은 사람 아래 누가 있는 거니까 좋은 사람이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오스카 영화관 다니는 친구들은 다 뭐 하는 애들이야?
좋은 애들.
왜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왜? 선생님이 뭐 하니까?
선구자니.
고맙습니다. 선구자니까 멍청한 좋은 사람.
아, 좋은.
저 새끼는 티가 자, 어이쿠. 편집할 줄 몰라요. 그냥 들어갑니다. 자, 볼게요. 다음입니다.
아니, 제 친구가 선생님 유튜브 보던데.
아, 그래요?
봤다고 하던데.
좋습니다.
어?
데리고 오세요. 나비연?
아니요.
어, 아닙니까?
남이연이 누구예요?
아니 막 뭐 적어놨길래 이렇게 뭐 누가 막 적어놨길래.
아.
아, 혹시 뭐 후보들인가 싶어가지고 후보들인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부담스럽거든요. 사실 조금. 장고 끝에 악수입니다. 제발 숨기지 마. 영어학원을 드높여서 말을 하고 다니세요. 꽁꽁 숨겨가지고 김권중이처럼 말 안 할 거야 이렇게 하지 말고 말도 좀 하고.
안 돼요.
장점 장고 끝에 악수입니다. 분석마비 무조건 뭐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생각. 분석.
과잉 생각.
그렇죠. Overthink.
과잉 생각.
한 건 해주는구만. 자, 무조건 선생님 미안해. 선생님 손 좀 거칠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렇죠. 너무 운동하는구나. 요거예요. 선생님 요즘 스쿼시 너무 재밌어가지고 스쿼시 하고.
아유.
하! 뭐
아, 이거요? 아, 나.
아, 스쿼트 아니고요. 이건 스쿼트.
아니, 아, 스케줄 가지고.
뭐?
스케줄.
스케줄을 왜 이걸 내가 왜 만들어? 아무튼 그러니까 내가 요새 밈을 잘 알긴 하지만 그건 아니에요. 볼게요. 자, 분석법입니다. <laughs> 자, 요거 쓸 수 이거 써야 돼요. 마비 써 마비. Paralysis.
Paralysis. Analysis. Paralysis, analysis.
자,
Paralysis.
C I
요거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저거 분석마비라는 건 overthinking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무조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뭐 누가 나와요? 쥐새끼가, 쥐가 나오죠?
아니, 여우랑 고양이.
쥐랑 고맙습니다. 여우랑 고양이에요. 여우가 뭐 합니까? 여우는 뭐 해요?
분석해요.
분석해. 여우는 뭐 하는 게 그래서요? 잡히는 거잖아요.
잡혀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보면 선생님은 혹시나 낸다면 난 이거 낼 거예요. 서술 여기 있거든요. 여기 unable부터 여기 있는 ducks까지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왜 가능한지 설명할게요. 자, 일단은 무슨 구문이에요? 분사 구문 되는 거야. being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저 새끼가 말했던 거야. 자, 여기서 which는 관계대명사가 아니고 뭐예요? 의문형용사예요. 자, 동사도 여기 이렇게 어떠한 것이 최선의 것이 될지를 결정할 수가 없었어. 그래가지고 그는 결국에 하지 못했죠. 뭘 못했어요? 행동하지 못했고 get caught. 걔한테 뭐 했어요? 잡혔어요. 원래 근본적으로 병렬 구조를 안 내세요. 왠 줄 알죠? 바꿔 쓰는 사람 꼭 있어요. 약간 또라이들이. 그러면 선생님도 두 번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웬만한 병렬을 안 내세요. 이해해요? 지금 무슨 말 내 말 지금?
그러면 어디까지 끊어요?
아니, 그 보통 안 내, 이건 가능하니까.
어,
이건 가능하니까. 이건 시간 순서이기 때문에 가능해요. 보통 병렬을 안 내세요. 요건 가능하다. 나오면 뭐라고요?
맞추라고.
아니죠. 오스카 나옵니다.
오스카.
자, 그래서 이 이야기도 완벽하게 설명하고 있는 건데, 자, analysis, paralysis 에서 분석마비라는 게 뭐예요? 이거란 말이야. 이게 뭐야? inability 하면 무능력이죠.
네.
행동을 못하는 거. 혹은 결정도 못하는 거. 뭐 때문에? 시아나?
과잉.
과잉 생각. 그렇죠. 아, 과잉 생각이요? 그냥 overthinking이요.
Overthinking.
과도한 생각? 장고 끝에 장고죠. 뭐에 의해서 이용 가능한 대안들을 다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사람들은요, 그러한 것과 비록 그들이 뭐해요? 좋은 의도로 시작했거든? 근데 결국엔 뭐가 되는 거예요? 결국엔 뭐예요? Indefinitely 뭐예요?
지속.
저게 막 얘기하는 이거 무한이에요, 무한.
무한하게.
무한히 분석하는 거예요.
그럼 Instantly는 안 돼요?
그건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그건 즉시잖아. Instantly는 바보야.
아,
이거 infinitely가 나와. Infinitely. Infinite가 뭐야?
무한한.
그거니까 infinitely도 가능해요. 나온다면.
한번 써주시면 안 돼요?
네네네네. Infinitely요.
그게 그거랑 같은 말이에요?
Infinitely.
틀리.
아, 틀리요? 자, 또 있어. 이렇게 봐봐.
같은 말이에요? Indefinitely랑?
Indefinitely 똑같은 거. Infinite. 한번 다시 써줘요.
네.
In,
P,
fi, ni, tly.
니,
됐습니까?
Infinitely.
Infinitely.
무한한.
그래서 무한하게.
Thank you.
큐를 왜 하는 거야? <laughs> 아무튼 그래서 잘못된 결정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서 그들은 만족을 못 느낀다니까. 이용 가능한 정보, 그 다음에 여전히 계속해서 뭐 하는 거야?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필요로 한다고 생각해요. 뭐 하려고요? 결정을 완벽하게 하려고. 근데 완벽해져요? 아니요. 장고 끝에 뭐다? 악수다라고 하면 21년도께 끝났어요. 잠깐 쉬었다가 22년도 하겠습니다.
네. 진짜네?
넌 갑자기 그래서
야!
왜요? 왜?
카메라가 날 보고 있잖아 지금.
아, 몰라요, 몰라요.
야!
저는 몰랐어요.
야! 지금 내가 몇 20 야, 20, 30분 찍었는데 지금 새끼야 너 때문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다시 봐봐요.
야! 목소리밖에 안 나오잖아.
다시 봐봐요, 그거 영상. 아니.